갈릴리 호수의 새벽 공기가 고요하게 흘렀습니다. 물결 위로 희미한 달빛이 비추고 멀리 고기 잡는 배의 등불이 바람결에 흔들렸습니다. 그 배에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시몬 베드로. 한때 예수님의 제자였고 주님을 위해 죽을 수도 있다고 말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는 그날 밤의 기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를 모른다. 세 번 부인했던 자신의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돌고 있었습니다. 바람은 차가웠고 그의 마음은 더 차가웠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그들의 첫 만남으로 돌아가 봅시다. 갈릴리 호수에서 그날도 베드로는 그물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밤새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채 지친 몸으로 그물을 씻고 있었지요. 그때 한 분이 다가오셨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베드로는 잠시 머뭇거렸습니다. 선생님, 밤이 새도록 수고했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가 순종하여 그물을 내렸을 때 물고기가 너무 많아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잡혔습니다. 놀란 베드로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를 일으켜 세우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제부터는 네가 사람을 낚으리라. 그날 이후 베드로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베드로는 언제나 예수님의 곁에서 가장 앞장서는 제자였습니다. 풍랑이 이는 바다 위에서 예수님이 걸어오시자 주여 저로 물 위로 오라 하소서 라 외쳤던 사람. 그는 잠시나마 물 위를 걸었지만 바람을 보고 두려워 빠져버렸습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예수님은 그의 손을 붙잡으셨습니다. 그는 실수했지만 그럴 때마다 예수님은 그의 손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그날 밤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함께 하셨습니다. 조용한 방 안에 등불이 깜빡이고 빵과 포도주가 놓여 있었습니다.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 것이다. 제자들은 놀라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베드로는 그 순간에도 단호했습니다. 주님, 저는 결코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죽는 한이 있어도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은 조용히 그를 바라보셨습니다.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설마 내가 그런 실수를 하겠는가? 그의 마음은 자신감으로 가득했지만 곧 다가올 새벽은 그를 무너뜨릴 시간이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여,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로마 병사들과 무리들이 횃불을 들고 다가왔습니다. 혼란스러운 순간 베드로는 칼을 빼들었습니다. 주여, 안 됩니다. 그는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베었지만 예수님은 그 귀를 만져 치유하셨습니다. 칼을 도로 집어넣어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예수님이 끌려가실 때 베드로는 멀찍이 따라갔습니다. 차가운 새벽 공기 속 불가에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당신 그 사람의 제자 아니요? 아니요, 나는 아니요. 두 번째 또 묻는 이에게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그 사람을 모른다니까요. 세 번째 어린 여종이 말했습니다. 당신의 말투가 갈릴리 사람이잖아요. 그때 베드로는 두려움에 외쳤습니다. 나는 그 사람을 모른다. 그 순간 멀리서 닭이 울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서서 그를 바라보셨습니다. 그 시선은 책망이 아니라 사랑이었습니다. 베드로는 밖으로 나가 통곡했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베드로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멀리서 산을 바라보며 무너지는 마음으로 울고 또 울었습니다. 그리고 사흘 뒤 무덤이 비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분이 살아나셨다. 그러나 베드로는 믿기 어려웠습니다. 정말일까? 그런 나를 다시 보실까? 그는 다시 갈릴리로 돌아와 고기를 잡으며 살았습니다. 모든 게 처음으로 돌아간 듯 했지요. 어느 날 새벽 호수 위로 희미한 빛이 비추었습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은 밤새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때 저 멀리서 한 사람이 외쳤습니다. 얘들아, 고기가 있느냐? 없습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들이 그대로 하자 그물에는 물고기가 가득 찼습니다. 그 순간 요한이 외쳤습니다. 주님이시다. 베드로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겉옷을 두르고 물속으로 뛰어들어 온몸이 젖은 채로 예수님께 달려갔습니다. 모래사장 위에는 숯불이 피워져 있었고 그 위에 고기와 빵이 구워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와서 아침을 먹어라. 그 말 한마디에 베드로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는 말하지 못했지만 마음속으로 속삭였습니다. 주님, 저를 아직도 받아주시나요? 식사가 끝난 뒤 예수님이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주님, 그렇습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잠시 후 또 물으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아시잖아요. 내 양을 치라. 그리고 세 번째로 물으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 베드로의 눈에 눈물이 흘렀습니다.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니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님은 미소 지으셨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세 번 사랑을 고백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책망이 아니라 회복의 초대였습니다. 그날 이후 베드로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제자 중 리더로 세우셨고 그는 복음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바쳤습니다. 한때는 두려움에 주님을 부인했던 사람, 하지만 그 실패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사랑은 더욱 깊이 새겨졌습니다. 베드로는 훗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연단을 받은 후에 내 형제를 굳게 하라. 하나님은 실패한 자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넘어지는 순간에도 손을 내밀어 다시 일어설 기회를 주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이 말씀은 지금 우리에게도 들려옵니다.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다시 주님께 돌아오면 그분은 언제나 우리를 품어주시기 때문입니다.